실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보내신 수많은 선교사들의 헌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개신교 한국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대회를 준비하였습니다. 바라기는 오늘의 기념대회가 단순한 감사와 기억을 넘어 선교 백오십 주년의 열매를 향해 나아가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백사십 년의 역사를 이어오는 동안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십 년 후에 맞이할 선교 백오십 주년에 새로운 모습으로 부흥한 한국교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니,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부흥하고 발전하는 한국 감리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념대회를 위해 수고해 주신 대회장 김정석 감독회장님과 준비위원장 박동찬 목사님, 그리고 준비위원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전달식을 갖는 시간입니다.
지난 백십 년의 역사를 돌아볼 때 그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구한말 세계 열강들의 틀망우리 속에서 고통받던 동방의 작은 나라 조선, 영적 어둠에 갇혀있던 우리 선조들에게 선교사들이 전해준 예수 그리스도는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라는 복음은 일제강점기를 지나 한국전쟁과 보릿고개 등의 역사에서 고단함과 절망에 빠진 민족에게 소망을 안겨주었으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선교사들의 헌신과 희생에 세운 학교와 병원은 우리 선조들의 삶을 바꾸었고 민족 지도자 양성의 산실이 되었으며 우리나라 근대화의 초석을 놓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교회의 역할이 결코 작거나 약하지 않다고 자부하며 복음의 열정으로 한국교회는 비약적인 부흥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한국 교회는 큰 어려움에 봉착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념의 극한 대립, 젊은이들의 탈종교화 현상 등으로 세대의 불균형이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한국 교회는 다음 세대를 품어내야 하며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마음으로 말씀과 기도 회복에 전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지금까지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십 년 후 맞이할 선교 백오십 주년을 향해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해야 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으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어가기 위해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실천 사항을 중심으로 감리교회의 미래 비전을 선언합니다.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우선하는 복음주의 교회로서 기도와 전도 운동에 기반한 신앙 회복 운동을 적극 실천해 나갈 것이다. 오늘날 기독교의 대사회적 신뢰도가 추락하고 있는 것을 통감하고 성경의 가르침에 충실한 정직과 올곧은 윤리생활로 사회의 신뢰도를 높이며 사회 통합에 앞장선다.
하나, 세계 선교 사명 완수에 더욱 박차를 가한다. 선교 백오십 주년인 이천삼십오 년까지 현재 팔십이 개국 천이백팔십일 명의 세계 선교사를 백 개국 천오백 명으로 확장한다.
하나, 다음 세대 살리기 운동본부를 감리의 본부에 설치하고 특별기금을 조성하여 다음 세대를 교회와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는 일에 전력을 다한다.
하나, 분단된 이 나라의 하나됨을 위한 북한 선교와 통일운동에 집중한다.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 역사를 종식하고 통일된 나라를 이루기 위해 교회마다 북한 선교를 조직하여 기금 모음 및 기도 운동을 적극 펼쳐 나간다. 마지막 선언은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보존하기 위해 환경 살림 운동을 적극적으로 펼쳐 나간다. 생활 속 에너지 절약, 교회 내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재사용 가능한 친환경 물품 활용하기 등의 생활 실천 운동 매뉴얼을 교회마다 보급하고 실천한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목회자 대표 최신성,
평신도 대표 박재혁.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비전 선포식, 우리 비전 선언문 내용을 기억하면서
일제강점기와 전쟁, 절망의 때 민족의 희망이 되었던 감리교를 기억하며 새로운 시대의 사명을 다짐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렇게 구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부끄럽지 않도록, 초라하지 않도록 힘있고 능력있게 자랑스러운 전통을 이어가는 우리 감리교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그동안 참 어려웠는데 이제 기독교 대한감리회 감독회장에게 복을 부어주셔서 육천칠백 개의 교회 감리교회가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마지막 때 뜨겁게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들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 일어서 주시면 좋겠습니다.
빈자리 채워주세요. 여기. 안 나오세요.
네, 그러면 우리 가운데 쪽으로 양쪽에 있는 분들은 좀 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진을 찍기 원하고 이쪽으로 통과되고 나와서
가운데 채우세요. 빈자리. 빈자리 채우세요. 여기 빈자리 많아요.
우리 양쪽에 있는 분들이 순서대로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피아노 앞으로 계십니다. 호반위원들은 피아노 앞에
빨리 이쪽으로 와야 돼요. 이쪽으로 빨리 오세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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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다. 예, 찍혀서 여기 보세요. 찍어서 주세요. 여기 보세요. 네. 네, 하나, 둘. 이것만 나와. 하나, 둘, 보세요.
제가 하나, 둘, 셋 할까요?
예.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예.
자, 우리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하트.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감리교회 화이팅! 감리교회! 한 번 더 할까요? 됐습니다. 우리 나가실 때, 나가실 때, 어, 중앙교회 교회에서 준비한 샌드위치 또 기념.